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선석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12.63에 펫법 길드버프 강태공 실업에다가 격조폭파식에 롱아이스티에 희공비 1, 2에다가 영약에다가 알비스에다가 달콤 DNA에 붕붕드링크에 리치링 파편 버프까지 하고 HP가 1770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67렙이네요. 1529억. 어우, 보석딜 봐라. 자, 그럼 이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기억무기 풀강 포업에다가 멸망정령서 풀강 포업에 5 결합 세트에다가 교단 탐욕 세트에 스로트창 풀강 3업에 그노시스 토템 풀강에다가 인형유물 4강에 드라이거 플라메식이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의견을 물어봐야겠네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이걸로 만족하려고요. 타협 봤어? 그래요. 타협 봤으면 넘어갈게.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최종용이 아니지. 이거는 그래도 무기랑은 다르게 좀 바꾸셔야겠다. 그냥 3업이잖아. 그러면서 3업 고수치도 아니잖아. 꼭 바꿔줘요. 그러면서 이제 바꿔볼까? 모자! 좋다. 상의! 쓸만하고. 하의 같은 경우에는 좋고. 장갑! 좋고. 신발! 좋네. 이거 쓸만해, 쓸만해, 쓸만해. 이거 그대로 가져가는 거겠지? 오케이, 그대로 가져가는 거라면 넘어가고, 모자랑 장갑에 매직 스퀘어 안 박은 이유는 레이니아랑 같이 굴리는 직업이라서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다면 넘어가고. 그 다음 액세서리 볼까? 타투, 안경, 스타킹 이 정도면 됐어. 탐욕 같은 경우는 망토 좋은데? 귀걸이 좋은데? 장갑 좋은데? 라고 하지만 그래도 귀걸이는 생각을 들어봐야지. 스탯 좀만 더 높이고 싶은데 잘못하면 딜이 떨어질까봐 좀 겁나? 그건 알아두세요. 이게 근마가 평균 좀 아래예요. 그러면서 5업도 아니고 4업 상태에서의 고뎀에다가 고뎀이 이작에 거의 2000가량 되는 거다 보니까 이 귀걸이는 타협은 볼 수 있어. 근데 바꾸고 싶으면 바꾸는 게 좋은 귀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잘 생각해봐. 이거는 바꾸는 쪽을 권장드릴 수밖에 없긴 하잖아. 님 스펙이 스펙인지라. 할 게 뭐 얼마나 있다고.
암튼 그거 말고는 딱히 여기서 봐드릴 건 없고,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반 풀강에 아풀찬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물 풀강 끝났고, 특수손에 도전 펜던트 풀강에 상급 길드 소호진이장 풀강, 상급 길드연합 피장 풀강에 잔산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SSR 열쇠 했다가 메노이티 목걸이 풀강 포업, 안드레 그본 풀강 3옵에 안샤라 스티커 풀강 3옵, 렐피카 브로치 풀강 포업했다가 양카스, 데모닉 둘 다 풀강에 3옵 포업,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풀강에 포업 3옵, 강인한 군주 배지 했다가 도련매니 엔티 배지네요. 엔티 배지 이거는 이대로 가져가세요. 좋네요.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풀강했다가 각성 옵션 바꿔주면 괜찮을 게 있어. 수치 더 높이거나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 좀 높여줘. 얼마 없다. 그거 말고는 다 했고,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상급 길드 gem 세트, 초엘리리츠로, 초엘리리츠로, 아가쇼 악몽 gem이지. gem짝은 뭐 4, 5번 gem 강화랑 13작이랑 1번 gem 세팅이랑 이것저것 많이도 하셨어요. 굳이 더 할 게 있다면 슈퍼작으로 뭐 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 체력이라든지 HP라든지 하고 싶은 거. 그니까 지금 gem 쪽에서는 딱히 할 거 없고, 특수에서도 솔직히 각성업 돌리는 거 귀찮으면 안 해도 되긴 해. 한 자리라도 어디냐. 그거 말고는 이제 전투 쪽밖에 없는데요. 전투에서요, 귀걸이 바꾸는 거 말고도요, 이제 정령석 바꾸는 거 이야기했잖아. 그치. 특히나 정령석 쪽을 좀 더 급하게 봐볼래요? 지금 님이 스펙이 스펙인지라 지금 무기 정령석 초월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스펙이 꽤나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정령석이 많이 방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령석을 되게 좋게 맞춘 다음에 풀강하고 이거 두 개 초월해가지고 스펙 올리는 게 지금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 했다가 마음력 정비 하셨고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끝났고 한 개 남았고, 이거 한 개는 사실상 불가능한 거지. 금나 잘하고 계시고, 업적은 끝난 상태고, 평판은 금나 잘하고 있고, 루너드 같은 경우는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나머지 다 딜에 도움되는 건데, 1tier 다시 보니까 5개네요. 이거는 최종용이 맞지. 어차피 이 친구가 통찰이 그렇게 필요하냐? 통찰 그렇게 안 띄워도 되고. Good good. 그 다음 별자리 사자자리, 천원자리, 쌍둥이, 황소, 개자리, 양자리 끝났고, 여기 퍼센트 플러스 관련해가지고 더 높이는 멸망전 계속하고 계시네. 잘하고 있고, 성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골고루 올리고 계시고, 전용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많이 건든 티가 나네요. 그래가지고 공용석 할 때가 맞습니다. 근데 공용석에서 메갈이 없는 거나 원업짜리들이 꽤나 보여요. 이런 거 투업 쓰리업작 하고 계시죠? 계시면 된 거고.
각인! 잘하고 있고, 초월 스탯은 초월 1차를 보자면 당연하게도 잘하고 계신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한데 피통은 괜찮아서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 인정이고. 자, 그 다음에 초월 2 같은 경우에는 님이 아무래도 극근마 트리를 타고 있잖아요. 그치? 그러다 보니까 좀 근마 찍는 시기를 앞당긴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내가 뭐라고 안 하지? 근데 all stat은 좀 생각해볼래요? 아니 이게 초월 1쪽은요 한창 피통이 필요한 시기라든지 아니면 뭐 어느 거를 올려도 딜에 영향이 크지 않을 때라서 그럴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효율을 이것저것 따지고 피통 차이가 이게 얼마나 난다고? 최대 500레벨인데? 그러다 보니까요 차라리 이런 거 찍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잠깐만, 뭐야 이거 왜 12렙이야? 아이씨, 이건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네, 차라리 이런 거 좀 더 낮춘 다음에 이런 걸 좀 더 찍어주는 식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근마 올수도 좀 떨어뜨리고 이걸 좀 더 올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20렙 넘으면 이걸 좀 더 찍어주시는 쪽을 더 권장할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이건 더 생각해보세요. 나는 이게 이렇게 레벨이 낮은지 몰랐지. 근데 그래도 이거 내리기 귀찮잖아. 이미 200까지 다 찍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전 이거를 내리고 이쪽을 좀 찍겠습니다. 그리고 all stat 이거 봐봐. 1포인트당 6이죠. 여기 봐봐. 2포인트당 20이에요. 여거 all stat 1렙이랑 근마 2렙이랑 비교해도 근마가 데미지 관련해서 효율이 더 좋아요. 어차피 HP 차이가 여기 때랑은 다르거든요. 다르게 보셔야 되니까 차라리 이걸 찍기 전에 이걸 찍으세요. 그 다음에나 포인트 뭐 이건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줬다가 이런 거 찍을 거 생각해 보시고. 아셨죠? 그 다음에 탐욕 보자. 탐욕 같은 경우는 근마 찍고 있고 이거는 다 찍었긴 한데 요거 찍고 있네. 탱조는 괜찮다 그건가? 이거 한번 생각해볼래? 이거를 버리는 거예요. 아, 이거는 무조건 버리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이속이 필요하면 버리는 거야. 왜냐면 극근마 유저분들은요 애초에 무공포 효율이 좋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선택지예요. 요걸 때리고 요걸 베어버리는 거지. 이속이 필요하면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투지 쪽 볼까? 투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지금 아무래도 근마 효율 쪽을 찍고 계신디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지금 가넷 직타 몇 뜨냐? 1246 뜨고 있죠? 이걸 내리고 이거를 근마 쪽에 줘볼까요? 그렇다면 1242가 뜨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 솔직히 사축 이런 거 계산해도. 근데 이거 두 번 찍는 거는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게 돼버리니까요. 이거 두 번 찍는 거는 그때는 이제 다른 거 요런 거 다 마스터 됐을 때나 아니면 요거까지 다 마스터 됐을 때나 찍는 쪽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에다가 카조노는 HP나 댕감 띄워. 근데 알지 님도 먼 미래에도 상관없는 거, 먼 미래에도 미루는 사람 많은 거.
무엔 레비 기본 베이스는 괜찮고 세트 효과는 괜찮고, 스킬 님거 스킬이 지금 에메시스트 5렙에다가 디스커버리 4렙에 에메랄드 4렙에 매직 스퀘어 4렙에 포에닉스 5렙에 가넷 4렙에 템테이션 4렙 있을 거 다 있고, 세트 효과는 잘하고 계시고, 초월보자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둘 다 좋고 세트 효과도 좋고, 사이암 주월 거 다 있고 세트 효과는 주월 17렙에다가 스킬 쿨감, 게네펜 세트 효과 좋고, 멸망전 중이시니까 멸망전 계속 하던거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 다음 소환수 카르디안 스킬을 찍었네? 그러면 오른쪽 찍는 게 맞지. 이거 뺀 이유는 그래도 소환수 공격 스킬을 안 찍었고 혹은 중요하게 크게 안 보니까 뭐 패시브 좀 더 찍는 쪽으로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참고로 저는 베아트리체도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이레이저는 다 찍고 오른쪽으로 빵 나오지 않죠? 그래도 얘는 공격 스킬 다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나 보네. 그래요. 그 다음에 초신수, 얘는 이것 빼고 다 찍고 특성은 이거 찍을 것만 찍고 나머지는 다 왼쪽. 베아 스킬 다 찍고 오른쪽 빵 나머지 왼쪽. 얘는 스킬 다 찍었는데도 이걸 빼버리셨네? 그래요. 나도 이렇게 한대 뭐. 자, 그 다음에 리치린 이거 빼고 다 찍었네? 특성은 왼쪽 빵 나머지 오른쪽에. 유니아 같은 경우는 패시브만 다 찍었고 오른쪽은 요거 빼고 나머지 왼쪽. 그 다음에 아리아 스킬을 요거 패시브 경외 관련만 일단 찍고 그 다음에 쿨감 찍고 계신가 보네요. 그 왼쪽을 빵 나머지 오른쪽. 아무리 얘라도 뭐 경전용으로만 소환해서 이렇게 하셨나봐. 잘하고 계셔. 그 다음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미는 필요 없으니까 이거 버린 것 같고, 그거 말고는 극근마를 가셨는데 이걸 왜 배우셨어요? 차라리 이거 배울 바에는 요게 낫지 않아? 고뎀? 아무리 요즘 고뎀 효율이 떨어졌어도 이거 5퍼 찍는 거랑 그리고 요거 그냥 메가리 어깨 800 오르는 거랑 비교하면 이게 무조건적으로 좋거든. 특성은 깜빡한 거 없고, 그 다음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이속을 많이 좋아하시나봐요. 네. 근데 그래도 크뎀 4퍼랑 올수 250의 비교인데 이게 낫지 않아? <laughs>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너무하잖아. 그리고 이속 진짜 많이 좋아하시나 보네. 여기도 이속을 선택했네. 여기 이속은 선택 안 하셨네요. 근데 여기 이속도 이속 좋아하면 선택해요. 어차피 포인트 넘쳐나잖아. 뭐 어디서 때울지는 님 선택인 거 알죠? 그거 말고는 딱히 제가 드릴 만한 피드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맞게 하신 것 같아. 그 다음에 기간제, 스텔스, 출소강, 스타일, 헌터, 길드가오 있을 거 다 있고, 그 다음에 콘텐츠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할 건 다 했어. 엘리 스킬도 다 했고, 그리고 초인 같은 경우에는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봐드릴 게 없네요. 여기서 더 좋은 걸로 하고 싶으면 알죠? 더 좋은 R등급으로 교체하는 것밖에 없는 거. 근데 극근마 유저라서 이제 올스탯 2퍼 이런 거 한번 크뎀 12퍼랑 바꾸면서 효율 비교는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제 시기가 왔어.
그리고 메인펜 인챈트는 잘하셨지. 벨라 낀 이유는 생존 잘 나와서 그런 거겠지? 그렇다면 인정이고. 그리고 애완동물은 얘 왜 아직 안 사줬대? 얘 좀 풀릴 때 사고. 스태시 죽었어요. 참고하시고. 그거 말고는 볼 게 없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편하겠습니다. 아니, 여기저기서 겁나 잘하셨는데 이게 너무 구멍이다. 그리고 이거 귀걸이도 좀 많이 아쉬울 수밖에 없고, 진짜 이 두 개 관련해가지고요, 여거 교체 후 풀강 한 다음에 이거 초월만 해도요 님 데미지 상당히 오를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는 사실상 지금 spec up을 크게 할 만한 게 없고요. 짜잘하게 내실 관련이나 그거 아니면 조금 더 세지기 위해서 돈을 엄청 쓰는 거 관련밖에 없어가지고요. 솔직히 할 만한 게 마땅치가 않죠? 예, 그건 님도 알고 있을 거야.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드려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Z등급입니다. 겁나 잘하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게임하시면서 이것저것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